리그 오브 레전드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과 변화를 추구하는 게임이다. 특히나 구식 스킬들을 새롭게 바꾸거나 새로운 효과를 추가해주는 대소규모 rework를 자주 진행하는데 더 안 좋아지거나 너무 좋아지거나 하는 등 실패하는 경우가 더 많다. 하지만 자존심 존나 센 라이엇은 웬만하면 자신들의 리메이크를 실패라고 인정하지 않고 어거지 너프 버프 처먹이며 안정화시키려 하는데 욕 처먹거나 어떠한 이유로 인해 결국엔 실패를 인정하고 롤백을 시킨 사례도 존재한다. 오늘은 rework를 먹었다가 롤백된 챔피언 4명을 알아보자. 옛날 가렌이라 해봐야 똑같다. 살짝 젊을 때가 있긴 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스킬 세트이 전능하인 건 매한가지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침묵 먹이고 돌면서 아군이 이겨주길 기도해야 하는 챔피언이었는데 완전 초창기엔 팽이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하고 태불방 데미지가 중첩이 되었기에 태불방 3개 껴입고 빙빙 돌면 적들이 다 녹아내렸었다고 한다. 아무튼 2015년 돌격형 전사 패치로 다리우스는 도끼에 소라카를 달고 다니게 되고 스카너는 수정 첨탑을 받았으며 모데카이저는 용을 댕댕이 마냥 구리게 바뀌게 된다. 이 패치에서 가렌도 rework를 받았는데 꽤나 특이하게 받는다. 다리우스는 녹서스의 실력자, 녹서스의 씹깡패처럼 조건이 조금 빡세지만 각만 잘 나오면 녹서스의 힘 터뜨려서 적들 대궁창을 다 깨부술 수 있게 리메이크되었는데 가렌은 다리우스의 라이벌이라 그런지 완전히 대비되게 다인전은 모르겠고 그냥 딱 한 명만 보내버린다는 컨셉의 뒤끝 개쩌는 찌질남으로 리메이크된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특징으론 궁에 패시브가 생기는데 가장 최근에 아군을 죽인 적 챔피언이 악당이 된다는 것이다. 악당에겐 이 스킬과 평타가 대상 최대 체력의 1%에 해당하는 추가 고정 피해를 줬는데 이게 이 스킬의 변경으로 회전수가 겁나 늘어난 거랑 시너지를 일으켜 악당 입장에선 가렌의 딜이 감당이 안 되었으며 궁 또한 악당에겐 그냥 고정 피해로 변경되어 뒤질 땐 뒤지더라도 악당만큼은 데리고 가는 챔피언이 된다. 이딴 게 데마시아의 정의? 아무튼 리메이크 직후 54%라는 필밴급 승률을 보이며 협곡을 곱창 냈는데 뚜벅이인 건 여전해서 이속 너프를 먹자마자 떡락해버린다. 이후엔 그냥 한계 명확한 뚜벅이 챔으로 브론즈에서나 통하는 픽이 되어버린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가렌 E 스킬 타격 횟수가 고정해서 공속에 비례해 횟수가 추가되는 버프를 먹었는데 이 회전수를 악당이 쳐맞으면 원심분리기 마냥 갈려나갈 것을 고려해 악당 메커니즘을 삭제시킨다. 삭제 이후 코멘트를 보면 가렌에게 목표 대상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삭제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맞는 것 같다. 코그모 또한 가렌처럼 지금과 옛날 스킬 세트에 큰 변화는 없었다. 지금처럼 AP를 가던 AD를 가던 끄득끄득 버티며 후반에 캐리하는 왕귀형 원딜의 대표주자였는데 2016 시즌 5.22 원딜 대규모 패치에서 큰 변화가 찾아왔었다. 이 패치에서 그브의 평타가 레알 샷건으로 바뀌고 코르키한테 쿠팡맨 배달이 생겼으며 미포 캐틀 등등 여러 원딜들이 변경되었는데 그 사이에서 코그모 또한 rework를 받게 된다. 코그모 유저들은 와 rework! 떵꾸릉내 나는 패시브 좀 바꿔주겠지? 후반 포텐셜 좀 낮추더라도 초반에 좀 버틸 수 있게 해주겠지? 라며 행복회로를 불태우고 있었는데 청개구리 라이엇은 기본 체력 30을 쳐깎아 초반을 더 버티기 힘들게 만들어버린다. 그리고 W 스킬을 미친 hyper carry용 스킬로 만들었는데 W 시전 중에는 공격속도 상한선이 2배가 되는, 한마디로 공속이 3.0, 4.0은 물론 5.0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정신나간 스킬이 된다. 뭐 정신나간 스킬이라 해도 솔직히 사람 손으론 4.0, 5.0 공속의 캐릭터를 조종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기에 천상계에서도 옛날 제라스 W 쳐 박은 것 마냥 시즈 모드 받고 평타를 때려야만 했다. 그래서 정말 코그모를 100% 써먹으려면 오로지 코그모의 코그모를 위한 코그모에 의한 조합을 짜야 힘을 쓸 수 있을까 말까 할 정도의 hyper risk hyper return의 챔피언이라는 평가가 컸다. 인간이 조종한다면 말이다. 당시 롤 좀 했던 사람이라면 앞에서 설명한 코그모 리메이크 내용만 봐도 치가 떨렸을 것이다. 그 이유는 바로 몇 년 동안이나 헤쳐먹어도 망한다는 말 한 번도 안 듣던 롤이 진짜 레알 찐으로 망할 뻔했던 대helper 시대에서 가장 활약했던 것이 바로 공속 5.0 코그모이기 때문이다. 10년간 단련된 롤충들의 딜근으로도 kiting할 수 없었던 코그모를 헬퍼 유저들은 딸깍딸깍으로 코그모 대가리를 부엉이 마냥 360도 회전시키며 정신나간 속도로 kiting을 시킬 수 있었다. 이건 진짜 답이 없었다. 논타겟 스킬도 프로그램이 다 피해주는데 5.0 공속까지 프로그램이 kiting을 해주니 진짜 무슨 챔피언을 데려와도 어떤 조합을 짜더라도 저 애벌레 새끼를 막을 수 없었으며 리그에 질린 초가스, 무기를 든 잭스, 친구가 생긴 아무무 다 데려와도 프로그램 킨 코그모는 못 이길 것이다. 그렇게 그냥 챔피언 리메이크 하나로 게임이 망할 분위기가 되자 라이엇은 호다닥 리메이크를 롤백하며 지금과 비슷한 모습의 찐따 고구마로 돌아온다. 추가로 라이엇 Q&A에서 코그모 롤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냥 요약하자면 나 라이엇인데 나도 헬퍼 좆같다. 막는 건 모르겠고 그냥 코그모 되돌릴 거다. 이런 내용이다. 아무튼 나름 개성 있는 rework를 먹고 반짝하는가 했는데 인공지능의 억까로 롤백당해 아직까지도 구식 skill set 그대로인 우리 코그모만 존나 불쌍하다. 르블랑 또한 지금의 스킬과 옛날 스킬에 큰 차이가 없는데 위 챔피언들과 마찬가지로 한번 rework를 받았지만 롤백되어 구식 skill set으로 돌아온 케이스이기 때문이다. rework를 받기 이전 지금과의 차이라면 Q스킬을 맞춘 뒤 다른 스킬로 Q스킬 표식을 터뜨릴 시 침묵이 걸린다는 정도의 차이가 있겠다. 지금도 잘하는 르블랑 만나면 0.2초 컷 나는데 침묵도 달려있고 대파까지 존재하던 그때 그 시절의 르블랑은 눈 마주치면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 한번 해주는 게 이득이었으며 라인전에서도 존나 이기적인 일방적 딜교가 가능해 씹사기 챔피언이었다. 하지만 당시 타겟팅 침묵과 5초마다 쓰는 딜 달린 점멸로 협곡을 그냥 반잡고 쭉 찢어버리시던 킹사딘 형님에 가려져 살짝 비주류였다. 그러다 버프 한번 받고 W 선마를 시작하자 이번엔 르블랑이 협곡을 잡고 반으로 쭉 찢기 시작했고 King God the Emperor 충무공 페이커 형님이 대회에서 르블랑으로 10-10-10 carry를 한번 해내며 르블랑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이 르블랑의 시대를 막기 위해 라이엇은 Q의 침묵을 삭제하고 D를 nerf하는 등 오만때만 똥꼬쇼를 다 해봤지만 실패하였고, 결국 대응의 여지를 주겠다는 명목으로 2017 시즌 암살자 대규모 패치에서 렝가, 탈론, 카타리나 등의 챔피언과 함께 스킬이 바뀌게 된다. 스킬은 패시브와 Q, 궁만 바뀌었는데, 패시브는 르블랑의 스킬에 맞은 적에게 표식이 생기고 1.5초 기다리면 이 표식이 완성되는데, 완성되었을 때 또 스킬로 때리면 추가 피해를 주는 형식이었다. Q는 비슷하지만 표식이 있는 적에게 튀며 광역 딜을 주는 스킬이 되었고, 궁은 똑같이 스킬 한 번 더 쓰는 건데 추가 액티브 효과가 있었다. 궁이 쿨 타임일 때 전map 어디든 르블랑의 분신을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달아 그냥 모든 라인에서 갑자기 르블랑이 쳐 튀어나와 원딜들 심장마비 걸리게 하는 좆같은 효과가 생겼다. 아무튼 뭐 라이엇은 1.5초 표식 생기는 동안 대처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리메이크한 것 같은데, 가장 문제는 W와 passive, Q를 잘 쓰면 라인 클리어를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었다는 점이다. 때문에 W와 궁을 통한 엄청난 기동력과 불쾌한 skill set을 가진 똑똑한 년이 top bottom 돌아다니며 씹창을 냈고, 딜은 딜대로 미쳐서 표식이 생기는 1.5초 동안 대응은 시발 그냥 회색하면 되는 것이 다반사였다. 당시 한국 르블랑 밴율이 94%였던 점만 봐도 인연의 무시무시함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아무튼 그렇게 너프에 너프를 쳐먹다 8.8 패치에서 리메이크 실패를 인정하고 지금으로 돌아온다. 렝가 또한 지금과 옛날 스킬이 거의 똑같다. E가 타겟팅이었다는 점과 궁킨 렝가 주변에 있으면 지금은 됐다 큰 렝가 대가리가 적 챔피언 머리 위에 떠서 알기 쉽지만 당시엔 존만한 느낌표 하나 띡 떠서 티가 안 났었다는 정도가 있겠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다가 렝가가 갑툭튀해서 죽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뭐 칠흑의 양날 도끼를 필두로 한 AD 정성 렝가, AP 렝가, 워모그 정령탱 렝가, 섬광 렝가 등 나름의 전성기를 누리다 르블랑과 마찬가지로 2017 시즌 암살자 패치에서 리메이크를 받는다. 당시 이런저런 패치를 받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대응할 여지를 주겠다는 명목으로 리메이크를 받게 된다. 가장 대표적인 변경은 Q 스킬의 논타겟화인데, 이전에 어마무시한 데미지의 Q가 평타 강화여서 피할 수 없기에 대응할 수 없다고 생각한 듯하다. 근데 씨발 피할 수 있게 하려면 야스오 요네 Q처럼 얇게 만들던지 이렇게 넓은 범위를 쓱싹 긁는 걸 수그리거나 점프를 쳐 해서 피해라는 건지 세상 맞추기 쉽게 리메이크를 해버린다. 그렇다고 데미지는 약한가? 그냥 영상들 한 번씩 보자. 당시 렝가의 강화 Q 쓱싹 Q 쓱싹을 2타 다 맞을 시 412 플러스 2.2 추가 AD 플러스 220 플러스 1.2 AD라는 부처님도 깜짝놀라 샷건 칠만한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왔고, 죽은 딜러들의 복수를 위해 CC를 걸어봤자 소리 와 지르며 피해복은 물론 CC까지 풀어버리며 대상 건강한 모습으로 무슨 일 있었냐는 듯 도망가는 좆같은 렝가를 볼 수 있었다. 특히 어떤 새끼 뼈로 쳐만든 건지 알 수 없는 뼈이빨 목걸이의 성능이 미쳤었는데 리메이크 받으며 메이플을 좀 했는지 블랙큐브로 000 옵션을 쳐뽑아와 공격력을 30%나 쳐올려주는 정신나간 옵션을 가졌었다. 때문에 당시 렝가는 템 하나씩 나올 때마다 진마냥 공격력이 미친듯이 펌핑되었었다. 이러한 공격력으로 아까 말한 개수의 Q스킬을 쿨감 40% 기준 2.5초마다 써제낀다 생각해보자. 그냥 말 다했다. 그렇게 Q 돌진거리, 궁 지속시간, 기본 스펙, Q 기본 데미지, Q 개수 등등 온갖 너프를 받았는데 이렇게 너프를 먹자 순식간에 그냥 뚱냥이가 되어버려. 라이엇은 고민 끝에 8.4 패치에서 Q를 지금의 모습으로 롤백 시킨다.